그,
진짜 천막.
날지.
감자 삼지인가?
2층 앞이요.
감자 삼지?
나 2층.
삼지 아니고 이지 봉봉. 다리인가? 어쨌든 이 천막 쪽으로 와요. 다리에서.
네네, 해독다리에서 지금 천막 가요.
이거 삼지 간다. 아, 천막 간다, 천막. 저 사지 어그로일 듯?
확인?
확인.
삼지 누구 있나요?
저 여자 있어요. 빠질까요?
네, 딴 쪽 가주세요.
확인?
저 지금 사지 어그로.
해독다리 갈게요.
오케이. 삼지 어그로. 하하.
플래시 있다?
하하. 천막 어그로. 예? 아니? 천막 어그로. 잘해.
2층 끝.
확인.
내가 더 잘해.
야, 건너가줘, 도리비.
저 이지 가는 중, 천막에서.
확인, 확인.
오케이, 저 성격 잡는 중.
저 삼지 마저 돌리러 가는 중.
오! 이거 무슨. 그런데. 이거 다리, 천막 다리에 앉혀요. 천막 앞에 앉힘.
나 죽은 척 아니지.
이거는 진짜 동선으로 조졌다, 그지? 나 죽은 저 1스택이야.
어, 안 된다.
존재폭탄 있어. 피해야 될 듯? 나이스. 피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나이스. 튀어는 보여주냐?
용병이 무엇인지 보여줘. 그렇지. 어디에 높죠? 여기 똑같은데?
너 이 지점.
이지, 오케이.
성벽이 라스트? 그 똥라비 성벽 와줘.
텔 조금 조심.
가는 중. 난 가는 중.
텔 안 쓴다, 이거 둘러놓는다.
최대한 돌려봐. 몇 호임?
여기.
스텔스.
잠시.
내가 구할게.
깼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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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와우.
왜 여자애 데텍터.
여자, 그, 저기 소녀 쪽으로 갈게.
빠지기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빠지고 있어요.
이거 터줄게, 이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기생할래?
와,
괜찮, 괜찮, 괜찮.
이거 할 수 있어?
빨리 죽어도 돼요.
오, 나이스. 그냥 빠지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돌리면 되겠다.
응.
어, 잘한다. 어.
이거 끝내 내가 구출감.
어.
어디 앉아요, 로아님?
다리 의자 앉아요, 다리 의자.
다리 해야죠.
이거 아드각이야?
나 문대기 할게.
오케이. 개지랄한다, 또 너.
풍탈 안 되나?
아,
될 것 같은데.
제가 이게 의료라서
아, 오. 몇 퍼야?
아드각.
그래도 할만한데? 여기 좀,
6시 아낄래, 동슈?
어, 그래도 되고. 내가 아드각 잡을까?
인격 빠졌어요.
<clears throat> 나이스.
헉, 나이스!
아?
바로 켜도 되지 않나?
멀리 없어, 멀리 없어, 멀리 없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일지 따는 중. 텔 없어요.
항해사 돈. 항해사한테 옴.
일지 다 오면 돼.
오케이.
항해사 어그로?
레비도 일찍 올래?
일찍 가는 중.
외국 어디?
그게 모르겠네요.
개구를 못 봤어요.
계속 어그로?
오. 저기 나갈게요.
네.
나이스.